兄弟，我人称变脸王啊！
왕사부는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의 변검을 구경하려고 모여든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매정한 사람들은 구경만 하고는 죄다 떠나가 버립니다. 이때 어디선가 동전이 하나 날라옵니다. 그는 살아있는 보살이라 불리는 양선생이었습니다.
梁老板，
관음보살을 연기하는 당대 최고의 경극 배우였지요.
你真是一味独参汤啊！请问老师傅，可有衣钵传人了？
양선생은 왕사부가 얼른 제자를 구하길 바랬습니다. 사실 왕사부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왕사부는 제자를 구하기 위해서 인력시장을 돌아다니는 중입니다. 왕사부는 여자아이는 원치 않습니다. 변검은 오로지 남자에게만 전수하기 때문에 왕사부는 남자아이만 찾는 중이죠. 그렇게 떠나려고 하는데 왕사부는 이 아이에게 강렬하게 이끌립니다.
你几岁了？
八岁男孩，我的亲儿子，你给十块袁大头，娃娃归你了。
十块。
하지만 데려갈 형편이 안 됩니다. 왕사부는 구아를 자신의 거처로 데려옵니다.
狗娃，哎，你看，
왕사부는 나룻배에서 생활하고 있었죠. 배에는 원숭이도 있네요.
狗娃，我
구아에게 변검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무래도 왕사부는 구아에게 변검을 전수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왕사부는 구아를 만나게 된 것에 대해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爷爷把心都掏给你，哎，爷爷把绝活都教给你，懂吗？
嗯，爷爷，我要学变脸。
늦은 밤 잠을 자던 구아는 소변이 마렵습니다.
你站在船头上撒。
我知道了，爷爷，你睡你的吧。
맙소사, 구아는 사실 여자아이였던 겁니다. 왕사부는 약을 사러 왔습니다. 구아가 감기에 걸린 것이죠. 돈이 모자랐던 왕사부는 전당포에 들러 급히 돈을 구합니다.
这宝剑是祖传下来的。
왕사부는 지극정성으로 구화를 보살핍니다.
我
还苦啥？我说不苦就不苦，都喝了。
구화는 자신을 아껴주는 할아버지가 너무 고맙고 또 미안합니다. 그런데 그만 난감한 상황이 발생해 버렸습니다.
爷爷，
다친 왕사부에게 필요했던 건 어린 사내아이의 오줌이었는데요.
哎，狗娃，撒泡尿，来，啊对，童子尿半不会，治刀伤的。
尿，
你快解裤子尿啊，快！
我我是个女的，
구화는 왕사부에게 자신이 여자임을 고백합니다.
给老子眼瞎了！
왕사부는 자신을 속였다는 배신감으로 구화를 매정하게 대하지요.
小年纪你勾结人贩子，你骗我了！
근데 사실 구화는 여자아이란 이유로 이미 여러 차례 버림을 받았던 겁니다.
都嫌我是女的，我怕说出来了，你不要我了。
这点钱，
왕사부는 구화에게 몇 푼의 돈을 주고는 혼자 떠나려 합니다.
爷爷，
하지만 구화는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我会洗衣服。爷爷，爷爷，
멀어져 가는 왕사부를 따라 위험한 줄도 모르고 그냥 물 속으로 뛰어듭니다.
死丫头，你不要命了！
어쩔 수 없이 왕사부는 구화를 구하기 위해 물 속으로 뛰어들죠. 두 사람은 이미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걸까요?
爷爷，
别叫我爷，你以后就叫我老板。哎，
왕사부는 구화에게 각종 기예를 가르칩니다. 구화는 왕사부의 변검 공연에 함께 출연하게 되죠. 변검을 구경하던 군인들이 왕사부에게 시비를 겁니다.
把结账倒一点出来，让俺弟兄也开开眼呐！
啊，各位，各位，各位军爷，既不外传，海不漏底，千两黄金不卖到十字街头送过交。
老子有的是钱。
생떼를 부리는 군인들을 향해서 구화가 소리칩니다.
要露点儿，除非你们是我师傅的儿子。我师傅的绝招传男不传女，传里不传外。
왕사부는 구화를 말리며 군인들의 바로 눈앞에서 변검을 보여주죠. 왕사부는 자신만의 철학이 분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你没露点吧？
<laughs> 钱再多也有个花完的时候，活在自己身上，走遍天下不求人。
왕사부는 구화를 데리고 양선생이 출연하는 경극을 보러 왔습니다. 경극의 내용은 억울하게 죽을 운명에 놓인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공주에 대한 내용이었죠.
뛰어내린 공주는 관음보살로 부활하게 됩니다.
啊，老板，吃吧，老板。
你要是个男娃子多好啊！
我哪点比男娃子差？你看，菩萨有奶子，是女的，你为啥要供着她呢？
왕사부는 구화의 물음에 답을 하지 못합니다.
大家赏个脸，下面请看我师傅变脸绝招。
滚开！
구화는 여자이기 때문에 왕사부로부터 변검을 배울 수 없었습니다. 구화는 왕사부의 가면을 몰래 얼굴에 써봅니다. 그런데 그만 사고를 치게 되죠. 구화는 두려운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할아버지를 찾습니다.
爷爷，老板，老板。
새까맣게 타버린 나룻배의 모습에 왕사부는 맥이 빠집니다. 너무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생각에 구화는 결국 왕사부의 곁을 떠나게 되지요. 먹을 것을 찾아 거리를 헤매던 구화는 인신매매범에게 잡혀갑니다. 그곳에는 구화보다 먼저 잡혀왔던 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주 조그만 아이였지요. 아이를 바라보던 구화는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남아있는 밥을 허겁지겁 먹습니다.
姐姐要给你吃。那你叫什么名字？天赐。
식사를 마친 구화는 천사를 데리고 인신매매범들로부터 도망을 치게 되지요.
姐姐，我要尿尿。
천사는 남자아이였던 겁니다. 구화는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你有茶壶嘴嘴，爷爷喜欢你。
구화는 천사를 왕사부한테 데려가기로 하죠.
姐姐带你去找爷爷。
저만치에서 왕사부가 등장합니다. 나룻배에는 천사가 타고 있었지요.
你是你你叫什么？
我叫金策。
天赐啊！你真是个天字兵！
하지만 왕사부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사가 아주 유명한 부잣집의 손자였던 겁니다. 왕사부는 졸지에 인신매매범으로 오해를 받아서 경찰서로 끌려가게 되죠. 어떻게 일이 꼬여도 이렇게 꼬일까요?
你是如何拐卖儿童的？
我上有天，下有地，几个雷公几个山。哎呦，
招不招你？
경찰에서는 왕사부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儿童的案子都打在他身上。哎，
老板，我本来想给你送个孙子，
구화는 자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잡혀갔다는 사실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冤枉了。
구화는 왕사부에게 그가 아끼던 가면을 전해줍니다. 왕사부는 그 누구에게도 변검을 전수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슬퍼하죠.
我把你断了，断了，
老板，
구화는 평소 왕사부와 친분이 있던 양선생을 찾아갑니다. 밤새 기다린 끝에 구화는 양선생을 만나게 되죠.
让警察抓去了。
只剩下五天了。
我冤枉啊！
하지만 양선생도 왕사부를 구할 수 없었습니다.
和你爷爷一样，都是艺人、戏子。
양선생이 출연하는 경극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구화는 지붕 위에서 자기 발에 줄을 묶고 있죠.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공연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이 떠나려는 순간
变脸王冤枉！
狗啊！
变脸王没有拐骗人家小孩，那小孩是我救出来送给老板的。师长不管，我就割断绳子，摔死。
小孩子吓唬起大人来了。
아무도 구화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师长，
구화가 줄을 끊습니다.
狗啊！
다행히 양선생에 의해서 구화는 목숨을 구하게 되죠.
你眼睁睁看着这拼死喊冤的小女孩，无动于衷吗？你是铁石心肠吗？
이 사건으로 인해서 왕사부는 무사히 풀려나게 됩니다.
梁老板，你
啊，不敢担待，不敢担待。其实，老师傅不必谢我，真正该谢的是
왕사부는 자기를 구해준 사람이 바로 구화임을 알게 되죠. 왕사부는 허겁지겁 강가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전 모습 그대로 청소를 하고 있던 구화를 만나게 되죠.
狗娃，狗娃，
老板，
狗娃，叫爷爷，叫爷爷。
爷爷，爷爷，
변검은 얼굴의 가면을 순식간에 바꾸는 기술입니다. 영화는 변검을 주제로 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사실 변검 그 자체보다도 변검을 물려주기 위해서 사내 아이만을 고집하는 왕사부와 여자임에도 변검을 물려받고자 하는 구화의 대립이 주된 이야기이죠. 결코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왕사부의 마음이 구화의 정말이지 엄청난 노력과 정성에 의해서 결국 변화하게 되는 그 과정은 보는 사람들에게 커다란 감동을 선사합니다. 구화는 실제로 극단에서 기예를 공연하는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화는 본인의 실제 삶을 연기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작품 속 구화의 모습에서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 건 바로 그러한 연유에서 비롯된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왕사부는 구화에게 변검을 전수했을까요? 네, 결국 구화는 왕사부에게 변검을 전수받게 됩니다. 변검을 남자아이에게만 전수해야 한다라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변검을 정말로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전수한다. 그리고 바로 그 사람이 내가 정말로 전수해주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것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